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승우입니다. 5월 25일 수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또 스냅이라는 회사였습니다. 새벽에 끝난 뉴욕 시장은 그 소셜 미디어 기업이죠. 스냅이 무려 43% 이상 폭락을 하면서 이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가 마이너스 2.35%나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결국 그러고 나서 S&P 500은 뭐 마이너스 0.8% 정도. 또 이 S&P 500이 이 빠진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시 우리가 이제 이 선을 넘으면 약세권으로 취급한다 하는 선으로 다시 들어가 버렸어요. 다우도 이제 마지막 거래 한 1시간에서 30분 남겨놓고 좀 급하게 이렇게 올라가면서 강보합권에 마감을 했지만 뭐 그게 그렇게 뭐 기술주가 좀 많이 없어서 그래서 이제 그런 결과가 좀 나오지 않았나. 경기 방어주들은 어제 이제 좀 잘 상대적으로 잘 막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리 시장은 또 좀 달랐습니다. 우리 시장은 어제 이제 우리가 선제적으로 좀 조정을 했던 그런 탓도 있지만 또 한 가지는 어제 제가 이제 말씀드렸듯이 오늘 반등을 못하고 만약에 우리 시장이 그냥 주저앉아 버리면 이게 상당히 어렵게 흘러갈 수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절박함이 가져온 반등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마저도 들게 하는 하루였습니다. 코스피 시장은 시작을 아예 0.6% 상승한 채로 그렇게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뭐 아주 잠시 약보합권에 다녀오긴 했지만 기관들이 특히 강력한 매수를 나타내면서 이게 계속해서 지수를 밀어 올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 깨름직한 건 계속해서 그 기관의 매수가 늘어남에도 불구하고 끝날 무렵에 개인들의 매도세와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다시 늘어나면서 지수가 다시 5일 이동평균선 밑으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도지 비슷한 모양을 만들었는데 이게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반등은 상당히 다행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1646억을 순매수했고요.
기관은 5,128억을 순매수, 외국인들은 1,646억을 순매도, 그 다음에 개인들은 3,599억을 순매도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지수는 2617.22포인트, 어제보다 0.44% 상승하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그래도 이제 그나마 뭐 지수가 어제 대비해서 올랐다는 게 이제 다행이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도 거의 0.5% 가까이 상승해서 출발을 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잠시 외국인들이 그 매도를 보이면서 출렁해갖고 이게 좀 약보합권까지 이렇게 좀 갖다 왔는데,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기관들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해나가면서 지수를 끌어 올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후 들면서 기관의 매수세가 조금씩 이렇게 줄어드는 모습을 보였고, 또 장 초반에 매수에 섰던 개인들이 매도폭을 늘려가면서 그래서 오후 들면서 그 외국인들이 순매도에서 순매수로 전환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수는 쭉 뻗지를 못하고 끝에 좀 접혀 내려오는, 그렇지만 이제 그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양봉을 그냥 유지했다 하는 점에서 지금 이제 계속해서 이번 달 들어서 올라오고 있는 이 저점의 상승을 조금 더 기대해도 되는 이제 그런 모습을 기술적으로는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516억을 순매수했고요. 기관도 505억을 순매수했고 개인들만이 1026억을 순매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이제 삼성전자가 우여곡절 끝에 오르고 내리고 하다가 결국 이게 지수랑 똑같아요. 삼성전자가. 그 얘기는 뭐냐면 오늘도 상당히 그 파생 쪽에서는 상당히 힘겨루기가 좀 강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삼성전자의 외국인들은 1,408억을 순매도했어요. 삼성전자. 그 SK 하이닉스도 64억을 순매도하고, 기관은 오늘 삼성전자는 521억을 샀습니다. 521억을 사고 개인은 880억을 사고, 그런데 기관이 이제 521억을 삼성전자를 산 거는 전체적인 지수 관리랑 좀 영향이 있어, 다시 말하면 파생과 좀 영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특히 삼성전자는. 그 다음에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은 외국인들이 192억을 순매도했어요. 그리고 SDI도 171억을. 그러니까 뭐죠? 배터리 주식을 이제 팔기 시작했어요. 그런 모습이 좀 읽혀요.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이 기관도 오늘 129억을 팔았는데 연기금은 오히려 111억을 샀습니다. 그러니까 SDI도 기관은 184억을 샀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2차전지 회사를 기관은 사고 외국인은 팔고 지금 이렇게 바뀌었어요. 오늘 외국인들이 순매수를 보인 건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325억을 순매수를 했고요. 카카오를 154억을 순매수했습니다. 카카오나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외국인 기관 공이 다 순매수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개인들만 이제 매도를 하는. 근데 이제 그 삼성 오늘 이제 바이오가 강한 거는 이따 시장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어제 미국 영향도 받았지만 지금 삼성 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금 가격대가 지금 5번째 도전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4번을 다시 주저앉았고 이번에 뚫고 나가느냐 안 나가느냐가 기술적으로 보면 상당히 중요한 시점에 다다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눈여겨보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대체적으로 시가총액 큰 것들은 그랬고, 오늘 이제 특히 어제 이제 시간에서 막 제지가 막 올랐잖아요. 그게 뭐 당연하죠. 국제 벌프 가격이 역대 최고치라니까 이거 우리가 기준으로 삼는 미국 남부 뭐 침엽수 펄프, 그 5월 말 기준으로 이게 $940예요, 톤당. 그래서 최고 가격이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뭐 이렇게 분리수거할 때 이거 버리는 그 고지 있잖아요. 그걸로 만든 재생 펄프도 연초 대비해서 15%나 올랐다고 그럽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제지 관련주들이 좀 강했고, 그 다음에 이제 게임인데 이게 그 새 정부가 그 P2E, 예, 그 게임 허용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래서 이게 그 국정과정 이행계획서가 이게 유출이 됐는데 이걸 이제 보도가 됐죠. 거기에 P2E 게임 허용이라는 그런 이제 문기가 나와서 거기에 대한 기대, 이제 이거 허용한다 하는 기대로 오늘 이제 게임주들이 어제도 좀 그랬지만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특히 이제 뭐 위메이드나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는 신작 기대감 때문에 더 이제 빛을 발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디지털 키오스크, 이게 그 CBDC, 그러니까 중앙은행이 통제하는 암호화폐죠. 이게 전 세계 지금 한 100여 개가 넘는 국가들이 지금 이걸 연구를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한은도 이제 6월 말 되면 2차 모의 시험 결과를 발표하게 돼 있죠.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기대. 근데 뭐 IMF 총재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는 어쩔 수 없이 CBDC 그쪽으로 가는 거 아니냐, 이제 이게 확장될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런 의견을 내놓고 있어요. 특히 이제 KCS 그러니까 KCS 같은 경우는 SK텔레콤하고 그 양자 암호 원칩 개발에 성공했대서 오늘 상한가 쳤죠. 예, 그런 움직임이 이제 이 디지털 쪽에 오늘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수소 관련주입니다. 수소. 이건 제가 계속 신경 쓰자 이렇게 말씀드렸던 거죠. 쉬었다 가고 쉬었다 가고 그럴 거니까. 그래서 이제 글로벌 수소 동맹 본격적인 출범, 또 그 안에서 우리나라가 상당한 위치에 있다, 뭐 이런 것 등등으로 그렇게 됐고, 또 우주항공주도 오늘 많이 올랐어요. 근데 이게 이제 그 한미 정상회담에서 우주산업 협력 약속을 했다. 이거 가지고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약바이오. 이게 그 어제 이제 미국 시장 영향 좀 받은 거죠. 어제 미국 시장에서 경기 방어적인 주식, 그 다음에 유틸리티, 그 다음 제약 바이오 쪽, 이런 헬스케어 이런 쪽이 강했어요. 거기에다가 이제 이 본격적으로 제약 바이오에 대한 투자 확대 기대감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이 맞물렸다. 그 다음에 이제 PCB 회로기판, 이거는 이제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죠. 오늘도 이제 그거에 대한 실적 기대. 근데 이거는 어차피 이제 뭐 전기차도 그렇고 5G도 그렇고 앞으로 이 시장이 굉장히 확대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기대감 뭐 이런 것 때문에 오늘 이제 그쪽이 비교적 강했다. 이 정도가 오늘 시장의 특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시장 얘기 좀 해보죠. 어제 이제 제가 지난 18일 날 줌 라이브를 했던 거의 마지막 그 편을 정리해서 저녁 9시에 올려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남석헌 회장이랑 제가 진행했던 그거 많이 참고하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앞으로도 뭐 이 그 캠퍼스 회원분들은 이제 다음 주에 다시 이제 그 줌 라이브가 있습니다만 하여튼 좀 시차를 두고라도 정리해서 좀 보내드릴 수 있으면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을 보면 이게 이렇잖아요. 오늘 기관이 이제 혼자 이거를 지수를 올리느라고 다소 이제 피로감이 생기는 그런 시장이기는 해요. 오늘 이제 5,128억을 기관이 샀잖아요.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이와 유사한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이런 데서 또 파생에 좀 힌트를 얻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렇지만 내일은 기관이 오늘같이 계속 사줄 수 있을까 하는 거에 대해서는 약간 의문이 가요.
저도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 내일도 많이 사줄 거다 이렇게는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미국 시장은 기술주가 폭락을 하고 우리 시장은 우리 시장 나름대로의 움직임을 잡았다 하는 거는 그나마 다행이에요. 근데 또 어떻게 생각해 보면, 바꿔서 생각해 보면 우리 시장은 빠질래야 빠질 수가 없어요. 지금 너무 많이 빠져서. 그러니까 오히려 최근에 급격히 빠지고 있지만 오히려 버블은 미국의 기술주가 더 많은 거다. 이렇게 이제 보여지는 거예요. 특히 이제 오늘 여러분 카카오 같은 거 보셨지만 이게 미국에서 기술주 빠졌는데 외국인들은 오늘 카카오를 샀어요. 네, 재밌죠? 외국인들은 오늘 카카오로 오히려 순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이제 이런 이제 플랫폼 기업이 이게 뭐 더 이상 빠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이게 선행적으로 빠져내려왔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빠지기도 힘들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어제 제가 5일 이동 평균선 구하기 이래가지고 라이언 일병 구하기처럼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오늘도 반등을 못하면 우리 흔한 말로 좀 공기 탁합니다. 이게 얘기 뭐냐면 이게 그래도 뭐 강하건 뭐하건 지금 시장이 이 숨길을 좀 표현이 어떨지 모르지만 숨통을 이어가려면 그러면 이제 오늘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 굉장히 힘들어요. 기술적으로. 그래서 그런 이제 걱정되는 순간이었기 때문에 어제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계속 드린 겁니다. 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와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이제 계속 제가 이제 드리고 있는 거였는데 다행히 오늘 이제 반등은 했는데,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 반등 강도가 그렇게 강하지가 못해요. 어제는 이제 뭐 5일 이동, 10일, 20일 이동평 다 그거보다 밑으로 주가가 내려앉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고, 오늘은 이제 반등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5일 이동 평균을 잡지는 못했어요. 끝에 가서 계속 그렇게 유지하다가 끝에 가서 이제 힘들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기관이 혼자서 올릴 수 있는 거에 한계가 있잖아요. 기관 혼자서. 그래서 이제 끝에 오늘 이제 기관이 뭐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수는 오히려 끝날 무렵에 그 상승이 약간 무너지는, 약간 줄어드는 그런 모습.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십자형 도지인데 바로 십자는 아니고 약간 두께가 있는 그 약간 gravestone 도지 비슷한 모양을 만들어서 기술적으로 그렇게 썩 좋아 보이는 모습은 아니지만 그래도 오늘 내리박은 것보단 낫다. <laughs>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뭐 기관이 올렸던 누가 올렸던 이런 주체를 떠나가지고 시장이 이렇게 숨길을 이어갔다. 이거는 상당히 다행스럽다. 이제 그런 말씀을 먼저 드릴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변동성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다. 제가 이제 이번 주 들어오면서 지난 주말에 들쭉날쭉할 거다, 이번 주는. 그리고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롤러코스터 같이 오르다 내렸다 막 이럴 거다. 이게 지금은 뭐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 여러분이 이제 그 기술적 분석을 이제 많이 잘 보실 줄 아는 분도 계시고 뭐 못 보시더라도 제 설명을 듣고 한번 이렇게 코스피 일봉 지수를 이제 이렇게 한번 보세요. 보면 이제 어떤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냐면 이게 5월 들어서 최근에 그 움직이면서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그 밑에 저점이 조금씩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그러면 좋은 거냐? 그러니까 좋은 거기도 한데 4월부터 또 보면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어요. 2740, 2700, 2650 이렇게 쭉쭉쭉 이렇게 내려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밑에는 올라가고, 밑에는 올라가고 위에는 떨어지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flag, 깃발처럼 이렇게 지금 그런 형태로 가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기술적 분석에서 늘 이제 이런 얘기를 하죠. 이렇게 깃발형으로 수렴돼 갈 때 여기서 이 수렴이 끝나는 부분에서 시장이 어떤 쪽으로 방향을 잡으면 위든 아래든, 네. 저는 뭐 이렇게 어떻게 됩니다 하고 예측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위든 아래든 방향이 잡히기 시작하면 거기서부터 속도가 빨라져요. 상승이든 하락이든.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렇게 깃발형으로 좁혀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게 등락이 더 거듭되는데 등락의 폭은 지금부터 천천히 잦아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아니면 그냥 단번에 수렴하고 어느 쪽 방향을 한 군데를 택해버릴 가능성이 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하나 주목해야 될 거는 이 방향을 택할 때 위로 갈 확률이 있냐 아래로 가는 확률이 높냐. 근데 현재로서는 위로 가는 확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뭔가 결정적인 재료를 줘야 되는데 뭐 어제 그 주요 그룹들이 그렇게 많이 투자한다고 막 해도 뭐죠? 시장이 그 재료의 탄력성이 굉장히 둔화됐어요.
그게 이제 그 좋은 신호 아니죠. 아닌 건 아시죠? 그러니까 그렇게 됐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기다리셔야 됩니다. 기다리시고 확인하고 가시죠라고 얘기하는 그 기간도 그렇게 멀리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깃발 모양으로 점점 이렇게 되니까 멀리 남지 않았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기다리면, 조금만 기다리면 우리가 시장의 방향을 나름대로 읽을 수가 있다. 그런 다음에 뭘 해도 그게 더 낫지 않을까. 근데 이제 지금까지의 추세라면 여기서 이 수렴되는 깃발형을 위든 아래든 시장이 돌파하면 그쪽 방향으로 그냥 상당히 빠른 템포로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뭐 그게 당분간이든 뭐 전체 추세적인 건 그건 나중에 이제 판단해야 될 일이지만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뭐예요? 우리가 아주 극도로 조심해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렇게만 알아주시고, 뭐 주말쯤 제가 그러면 이제 이런 이제 혼조되는 시장에서 우리는 어떤 그 대응 매매 전략을 가져가는 게 최선의 방법일까에 대해서는 좀 별도로 정리해서 좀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시장 정리는 이렇게 끝내고요. 내일 빠지지 않고 좀 계속 뭐 모양이 어떻든 플러스가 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시장은 보니까 쉬워 보이진 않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크게 놀랄 일도 뭐 크게 기뻐할 일도 없는 그런 시장입니다. 저는 내일 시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